아, 긴 강의를 계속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힘드시죠? 이거 하루에 다 피곤하면 못 보면 앞쪽에 이론 같은 거 생략하셔도 되고요. 뭐 끊어서 이것저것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다 해봤죠. 그 직접 연결하는 것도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하면 브라우저에서 Nginx한테 보내면 Nginx가 그냥 proxy로 Flask에 보내서 proxy로 다시 받는 거 해봤고, 그 다음에 toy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죠. 만들어서 Nginx 보내면 uWSGI 받아서 얘가 플래스크 보내고, Flask에서 wsgi.py 실행시키는 파일 만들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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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지금은 뭘 할 거냐면 기존에 만든 hello cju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쓰는 건데 그거를 실제로 한번 연동시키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직접 적용하는 거를. 요거는 간단해요. 계속 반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좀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예제 파일로 지금 쓰려고 하는 게 Nginx, uWSGI, Flask 연동해서 DB 에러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라스크를 개발을 하게 되면 Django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config.py라는 게 설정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 이게 Nginx도 그렇고 uWSGI도 그렇고 서버들은 상대 경로에 약간 취약해요. 약간 좀 잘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로가 좀 상대 경로로 꼬여 있으면. 그래서 이제 우리 실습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SQL Alchemy를 가지고 했는데 요 hello db 파일이 존재하는 경로를 좀 수정해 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상대 경로를 썼어요. 상대 경로를 썼는데 이렇게 하니까 에러가 계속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요 DB가 있는 파일 있죠. SQLite로 연동시키는 DB가 있는 절대 경로를 다 지정을 해줬습니다. 네, 지정을 해줘서 요 우리가 쓰는 건 요거죠. hello 요 d 뭐뭐 .db가 생성이 되죠. 그 앱 이름 .db가 생성이 되는데 그것만 수정을 해주고 나머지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하나는 application factory 그 Flask 공식 문서에 보면 application factory를 쓰라고 추천이 돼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create app을 호출한 다음에 앱을 하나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실행을 시키고요. 전역으로 코딩하는 경우에는 그냥 앱을 호출하면 됩니다. 우리 저기서 봤죠. toy에서 봤듯이 여기서 앱이 전역이죠. 전역으로 되어 있는 거 그냥 앱을 호출해서 추가로 안 만들고 이렇게 하면 되고, 지금 우리가 할 거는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건데 좀 복잡한데요. 지금 볼게 hello cju라는 데에 config.py가 있습니다. 원래는 상대 경로로 지정을 하죠. 이렇게 지정이 돼 있는데 얘를 커멘트를 치고 여기까지가 절대 경로입니다. 절대 경로를 지정을 해줘야 돼요. 요 DB가 있는 같은 폴더 경로로. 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절대 경로가. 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절대 경로를 써주시면 됩니다. 어디? config 파일에서 config 저 여기 DB 파일이 있는 경로를 맞춰주면 돼요. 여기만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 또 만들어야 되죠. <laughs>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똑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요거 바꿔줬고 wsgi.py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만들어 놨습니다. wsgi.py 얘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create app, 그 application factory 구조로 보면 init 파일에 들어가 있겠죠. 여기 create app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경로를 다 설정을 해주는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를 호출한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wsgi.py에서 네, 이렇게 그래서 init.py가 어딨죠? 네, 요게 낯선 다른 학생들은 요게 application factory를 잘 모르면 아까 그것만 보셔도 됩니다. toy 프로젝트만. 근데 실제로 구현할 때는 application factory를 다 쓰기 때문에 얘를 import 한 거죠. hello cju에서 얘를 import해서 앱을 하나 만들고 거기서 run을 시킨 겁니다. 이 파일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hello cju.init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미리 만들어 놨어요. hello cju.init 있을 텐데, ini, 예. 요 파일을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죠. wsgi.py 라는 모듈을 불러와서 여기에 앱이 있는데 앱을 실행을 시켜라. 그 다음에 소켓은 여기로 해줘라. 나머지 다 똑같죠. 로그 파일은 로그 파일 이름이 좀 바뀌었죠. hello cju log 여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네요. 전부 다 지워볼까요? 여기에 이제 추가로 쓸 겁니다. PID 파일도 뭐 필요 없으니까 삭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파이썬 플러그인 경로 thread 이렇게 저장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전부 다 저장, 다 저장돼 있나 모르겠네요. 그런 다음에 경로 맞죠? 맞은 다음에 얘 실행시키면 되겠죠? 여기서 바로 실행시킬게요. 아까는 요 toy 프로젝트였는데 이거는 이제 실습이 끝났으니까 닫고 제가 새로운 그 디렉토리로 들어온 거예요. 저는 현재 여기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경로가 제 경로가 여기에요. 그래서 들어오면 요겁니다. 여기 소스 코드, 소스 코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uWSGI ini 뭘로 실행시키면 되죠? 얘죠. hello cju.ini. 네, 이렇게 실행이 되면 프로세스 id 값 요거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죠? 로그도 아까 지웠는데 새로 써졌죠. 이제 로그가 생길 때마다 여기 다 써지는 거예요. 이거 중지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요게 없어질 겁니다. 요게 이 파일이 중지시키면. 그래서 uWSGI hello cju.pid 이렇게 하면 중지되겠죠. 네, 삭제됩니다. 없어지고 다시 실행시켜 볼게요. 자, 다시 실행됐고, 지금 실행을 시키면 정상적으로 동작이 될 겁니다. 네, 이게 아까 제가 미리 만들어 놨던 프로젝트인데 여기로 정상적으로 접속이 돼요. 여기 추가로 여기 있는 내용들은 뭐냐면 아까랑 똑같은 파일입니다. 설정 파일. 여기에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연습할 겸 해가지고 추가로 만들었는데, 만들어서 한 번 더 연습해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ll 치면 아까는 우리가 쓴 게 디폴트 썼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썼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썼었고, 그 다음에 요거 썼었죠. hello cju.server 요거를 하나 더 만들어 본 겁니다. 요거를 썼다면. 그래서 똑같은 내용인데 하나 한 번 더 한번 연습 삼아서 <laughs> 해보시라고. 아까 파일 이름이 뭐였죠? toy 프로젝트에서 아, 요거였죠. 요거였는데 요 파일을 하나 더 만든 다음에 요 파일로 site enable에서 링크를 다시 바꿔주는 걸 연습하려고 했는데 계속 반복되는 <laughs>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요? 아, 너무 <laughs> 한번 볼게요. VI에서 CJU 네, 서버 하면 똑같죠. 똑같은 거를 뭐 저거만 바꿔주면 되죠. Soft link만 바꿔주면 되죠. Sudo ll 해서 볼까요? ll 해서 toy로 돼 있는데 toy를 바꿔주면 되죠. 얘 지운 다음에 얘 지우고 링크를 만드는 거죠. Soft link 만들고 Nginx에 site available에 hello cju에 uwsgi hello cju server 얘를 어디다 만들면 돼요? Enabled에 디폴트로 만들어주면 되죠. 바뀐 거죠. 그래서 toy에서 얘로 바꿔준 겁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거 다 그대로 다시 하면 돼요. Nginx -t 똑같은 거니까 이상 없겠죠. 그 다음에 또 Reload 니까 reload에 Nginx 이렇게 하면 다 설정 적용 끝냈죠. 다시 한번 해보면 네, 작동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잘 작동되죠. 자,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기존에 아까는 toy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연동을 처음부터 끝까지 해본 거고, 여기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만든 Django나 Flask 앱 시스템이 있으면 연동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더 해본 겁니다. 반복 수업이죠. <laughs> 귀가 따가울 정도로. 자, 여기까지 해봤고요. 그럼 여기서 일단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걸 보러 가야 되겠죠? 여기까지 했고, 네, Gunicorn 하는 거 이제 해봐야 되겠죠. Gunicorn. <laughs> 일단.